안녕하십니까. 화성시 생명존중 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해 진행하고 있는 생명띠잇기 캠페인에 참여하게 된 화성시 사회적경제센터장 문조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사 년 전에 제 부인하고 사별하고 나서 어, 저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때 제 주변의 친구, 동료들이 저를 잡아주고 이끌어줘서 제가 오늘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도 기쁨은 나누면 두 배가 되고 슬픔은 나누면 반이 된다라고 하듯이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언제나 긍정적인 생각과 마인드를 가지고 임하시고 어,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주변 사람들과 함께 슬기롭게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화성 지역자활센터 센터장 남현수 센터장님 잘 지내고 계시죠? 어, 지난번에 얘기 드렸던 것처럼 저와 함께 생명띠잇기 캠페인을 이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